전현준 기수가 기승합니다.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경주의 1000m 제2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초반 선두 안쪽에서 6번 금사자, 그 안쪽 4번 주말평정, 외곽에서 10번 날개 등이 빠른 출발을 보입니다. 6번, 3번, 4번, 10번 4마리 말이 앞서면서 선두권 공략에 나섰습니다. 안쪽에서는 3번 고공세상이 앞서고 있고 반마신차 유지한 채 바깥쪽 4번 주말평정, 6번 금사자 3마리 말 선두권 형성했고 4위권의 외곽 쪽 10번 날개와 안쪽에서 2번 백호번개가 5위권 유지합니다. 3번, 4번, 6번, 2번, 10번, 7번, 8번, 9번, 1번, 5번 순으로 순위 전개되고 있습니다. 3코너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3번 고공세상, 그에 맞서는 바깥쪽 4번 주말평정, 외곽에서는 6번 금사자, 중반까지 3마리가 앞서고 있고 4위권의 2번 백호번개, 바깥쪽 10번 날개를 견제하면서 외곽에서 8번 제주제왕까지 빠르게 올라서고 있습니다. 3번, 4번, 6번, 2번, 10번, 8번 순으로 이제 4코너로 직선주로 승부를 풀어나갑니다. 바깥쪽 6번 금사자와 안쪽에서 맞서는 3번 고공세상, 그 안쪽 4번 주말평정까지 3번, 6번, 4번, 2번, 10번 순입니다. 선두는 3번 고공세상과 안쪽에서 맞서는 2번 백호번개, 이번 경주 관심마필입니다. 3번, 2번 두 마리 마리 앞선 가운데 1마 신대에서 바깥쪽 6번 금사자가 3위권, 4위는 10번 날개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1열 횡대로 바깥쪽 3번 고공세상과 안쪽에서 2번 백호번개, 외곽 쪽 10번 날개가 빠르게 올라서고 있습니다. 권준영 기수의 10번 날개 빠르게 올라서면서 안쪽 2번 백호번개 맞습니다. 2번, 10번 두 마리 말, 10번, 2번, 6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